통일 번영을 여는 북한 전문 통신 NK투데이 공식 팟캐스트 스케치북 102회 방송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동훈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문경환 기자입니다.
문경환 기자님께서는 무용이나 이런 것들 좀 좋아하세요?
무용.
네,
제가 어렸을 때 어머니 손에 이끌려서 그 무슨 무용단에 발레도 아니고 발레였다.
네,
발레 비슷한 그 창작 발레였던 것 같아요. 그거 한번 본 적이 있거든요.
네.
정말 지루해 죽는 줄 알았습니다. 아, 진짜. <laughs> 어렸을 때라서 뭐 그런 뭐 전혀.
아, 네. 안 맞으셨군요, 저.
예, 그래서 그 뒤로는 무용이라는 걸 절대 보지 않습니다.
아, 저는 발레 공연이나 이런 거 한 번도 못 봤어요. 아예 그런 걸 볼 생각도 안 했는데, 어쨌든, 어릴 때 문화생활 좀 하셨네요, 그래도.
어. 아, 그건 문화생활이라 할 수 없죠. 강제로 끌려가서 본 건데.
<laughs> 네. 이게 무용이나 이런 거 하려면은 보통 이제 그 선생님들이나 이런 분들이 그 학생들에게 막 동작이나 이런 것들 막 가르쳐 주잖아요. 가르쳐 주는데,
예. 요즘은 무용이 또 이 어린이들 이렇게 성장이라든지 자세 교정 이런 데 좋다 그래가지고 유치원에서 많이 가르치더라고요.
음, 음. 아, 예, 예. 저도 제 아는 분의 그 자녀가 무용복 입고 막 무용 열심히 연습을 막 하려고 하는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음, 아, 네.
예. 어쨌든 이제 그런 걸 하는데 무용을 가르쳐 주려면은 이제 선생님이 막 일일이 동작 지도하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저는 이번에 그 조사하면서 알게 됐는데 무용에도 악보처럼 동작이나 이런 것들을 막 기록해가지고 그 악보처럼 보면서 연습할 수 있도록 하는 무용보라는 게 있다라는 걸 이번 처음 알게 됐어요.
아, 아니, 사람의 몸동작을 어떻게 표기를 하죠?
예, 뭐 여러 가지 표기 방법이 있는 것 같던데,
음,
실제로 많은 표기 방법이 있는데, 무용의 춤 동작을 이제 그림으로 표현을 한 경우도 있고, 예, 그 다음에 부호라든지 글자로 기록을 하는 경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어,
그러니까 발자국이나 이런 것들로 표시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방법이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무용보라는 게 있다는 걸 저 처음 알게 됐어요.
아, 네, 신기하네.
네. 이 무용보 얘기를 왜 했냐면, 북한에서 무용보 편집 프로그램이라는 것이 만들어졌다. 백학이라는 이름의 무용보 편집 프로그램이 만들어졌다라고 해서 한번 조사를 해서 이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아니, 근데 무용보 편집 프로그램은 무용보를 컴퓨터상에서 이제 딱 입력하는 그런 프로그램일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편집하는.
네.
무용보가 있으면 편집 프로그램 당연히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이게 아까 말씀드렸죠. 그림으로 표현을 한다든지 이렇게 되면 그림을 엄청나게 많이 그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만약에 뭐 팔을 들는 그림이다.
그런 것들을 이제 다 미리 아이콘으로 만들어 놓고 딱딱딱 갖다 넣기만 하면 되겠죠.
네. 그런데 이제 사실은 지금까지 만들어진 무용보들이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아, 무용보 프로그램들이?
그러니까 무용보 프로그램이 없고 거의 대부분 거의 없고, 예, 거의 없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무용보를 몇 개를 봤더니 한국에서 만들어진 무용보 같은 경우는 진짜 사진 있지 않습니까?
아니, 그래요? 무용보 프로그램이 없다고요? 네. 네.
사람의 사진과 밑에 발 그림 이런 것들이 이제 그려져 있는 그런 형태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이거를 일일이 이제 컴퓨터에 넣고 하기가 좀 쉽지 않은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어.
네.
아니, 이거, 아, 그렇게 만들기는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프로그램을.
근데 실제로 이제 무용보 편집 프로그램이 있고 한데,
네.
구체적으로 한국에서 그런 것들이 얼만큼 이루어지고 있는가까지는 제가 조사를 못했고요. 이번에 이제 소개해드리려고 한 게 북한 거다 보니까 북한 것만 주로 좀 이제 보이게 돼서 더 정확한 정보는 좀 전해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 예. 네, 그렇군요.
네, 네.
네.
근데 우연히 제가 또 찾아본 게 있긴 있는데, 특허 만드는 거 있잖아요. 특허를 소개하는 그런 건데, 거기에 보니까 무용보 관련한 그 특허 기술이 있긴 있더라고요. 그래서 편집 프로그램이 없진 않은데, 이게 어떻게 구체적으로 운영되고 있는까지는 제가 정확하게는 알지 못했습니다.
예.
네. 어쨌든 북한에서 이제 무용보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이제 운영을 하고 있다는 건데, 말씀하신 것처럼 무용보를 이제 만들고 편집하고 인쇄하기 위한 이제 프로그램인 거죠. 이것은 무용보 편집 프로그램 백학이라는 게 만들어진 건데, 북한에서 사용하고 있는 무용보는 자모식 무용 표기법이라는 것을 이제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해요.
아, 무용보가 전 세계적으로 공통된 게 아니라 북한에서 자체로 만든 무용보 표기법이 있다.
네. 네. 그러니까 원래 세계적으로 가장 널리 쓰이는 무용보 표기 방법이 라바노테이션이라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네.
라바노테이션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이제 서양의 무용에 더 적합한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형태가 정해져 있고 반복이 많은 현대 무용이라든지 발레 이런 것에는 이 라바노테이션이 표기하는 것을 좀 유리한 부분이 있는데, 아무래도 동양 무용, 한국 무용 이런 것들은 좀 약간 즉흥적인 부분도 좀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이 라바노테이션 가지고는 정확하게 표현이 안 된다고요. 그래서 이제 새로운 무용 표기법이 필요하다 이런 논문도 발표되고 했었는데, 이 북한 같은 경우에는 1972년 2년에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우리식의 새로운 무용 표기법을 연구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제기를 하고, 이거 가지고 15년 동안 연구를 한 끝에 1987년에 자모식 무용 표기법이라는 것을 만들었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동작 하나하나를 기호화한 겁니다.
음, 네.
그래서 허리를 조금만 굽히는 것, 많이 굽히는 것, 뭐 팔을 조금만 드는 것, 많이 드는 것, 이런 것들을 기호화해가지고 그런 기호들을 가지고 이제 표기를 하는 거죠.
음, 음,
근데 이제 이걸 왜 자모식이라고 하느냐? 몸의 움직임과 그 스텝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구분을 한 거죠.
네,
그래서 이 스텝 하면서 이 동작 보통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한 스텝을 하면서 한 동작, 다른 스텝을 하면서 다른 동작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것이 이제 한글에서 자음과 모음이 결합하는 것과 비슷하다.
음,
그래서 동작과 스텝을 이제 구분해가지고 결합시키면 이 동작이 표현된다. 이렇게 해서 자모식이다.
음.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그러니까 실제 표기에 자음과 모음을, 한글 자음과 모음을 쓴다는 건 아니죠?
네, 그런 건 아닙니다.
아, <laughs> 예.
그런 건 아니고 기호는 이제 그렇게 여러 가지로 표현이 돼 있고 그거 크게 구분해서 뭐 발동작, 그러니까 스텝과 몸동작 이런 것 크게 이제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가지고 하는 거고요.
음, 음, 네,
세 가지 종류로 나누어서 이렇게 표기를 한다고 합니다. 몸의 특성에 맞춰서.
음,
그래서 이것은 이제 87년에 개발했고요. 이 북한에서는 이 표기법과 관련해 가지고 상당히 자랑스럽게 얘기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세계적으로 무용 표기법을 연구한 역사는 수백 년이 되고 여러 가지 무용 표기법이 있었지만 쓰기에 편리하지 못한 본질적 결함으로 해서 어느 표기법도 완성적으로 되지 못하고 있었다.
음.
하지만 이 자모식 무용 표기법은 인류 문화 발전에 새로운 분야를 개척한 귀중한 문화재보다. 그러니까 이것이 최고다.
최고다, 이거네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laughs> 이 무용 표기법을 오늘 처음 들어봐가지고, 진짜 최고인지 아닌지는 뭐, 알 수가 없지만,
네. 네. 저도 뭐 최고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무용 표기학계의 권위자가 뭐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중에 한 명이 앤 허친슨 게스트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자모식 무용 표기법과 관련해 가지고 그녀의 책 무용보의 역사 실제, 한국에서는 이 제목으로 나왔다고 해요.
네, 뭐, 네, 예,
무용보의 역사 실제에서 세계 주요 무보 리스트에 이 무용 표기법을 올렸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세계에 여러 가지 무용 표기법이 있는데 그 중에 주요한 것 중에 하나다.
아, 그 자모식 무용 표기법을 올렸다?
뭐 이 정도는 평가를 받는 것 같아요.
음, 그러네요.
네. 근데 이제 북한이 개발한 백학이라는 프로그램은 이 자모식 무용 표기법을 가지고 이제 디지털화한 거죠. 그래서 이거를 예를 들면 어떤 춤이 있다라면은 그거를 이제 편집을 해가지고 이제 출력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는 겁니다.
음,
근데 이거를 좀 특이했는데 생물공학분원 생물정보연구소가 피바다 가극단 조선무용연구소 과학자들이 나서서 이 프로그램을 만들었다고 해요.
음. 조선무용연구소 과학자들이야 당연히 해야 될 일을 한 건데, 생물공학분원, 생물정보연구소, 이거 뭐예요, 이게?
네. 네.
<laughs> 여기서 왜 하는 거야, 이걸?
저도 이거 보면서 아니 여기서 왜 이걸 했지? 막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네.
무용은 생물이 하는 거니까.
그런가요? 아, 뭐 아무튼 좀 특이했습니다.
황당한데? 예.
아무튼 피바다 가극단 조선무용연구소가 하는 거는 너무나 당연한데 생물공학 분원에서 했다는 게 좀 특이했습니다. 아무튼 이 백학을 개발해가지고 막 이용을 하고 있다는 거고요.
음,
북한에서는 이 백학과 관련해서 상당히 크게 평가를 하고 있어요. 뭘 평가하고 있냐면은 이 무용 표기법을 디지털화했다. 정보화를 실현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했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하는 거고, 표준화하고 규격화하는 것에도 큰 진전이 이룩됐다. 이렇게 좀 평가를 하면서 무용 작품 창작 모의 프로그램을 개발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있는 수준은 기존에 있는 춤을 디지털화 해가지고 이제 집어넣어서 인쇄하는 정도, 이런 정도의 수준인데, 이 프로그램을 이용해가지고 앞으로 더 나아가게 되면 이 프로그램만 이용해서 춤을 창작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음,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 이제 토대가 마련됐다라고 그렇게 평가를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북한에서는 이 무용보 편집 프로그램을 개발할 수 있었던 것은 자모식 무용 표기법이 기호로 무용 언어를 표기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게 정보기술 활용 측면에서 매우 유리하다.
음, 음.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어쨌든 뭐 생소한 분야 얘기라서 참, 무슨 얘기인지 뭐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게 핵심은 이제 무용 표기법, 그러니까 무용보라는 게 있고, 이거를 전 세계적으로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고, 이건 이제 완성된 표기법이라는 게 없다.
네. 네.
국제 표준이 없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많이 쓰는 건 있지만, 뭐 디지털화 했을 때 이걸 뭐 전세적으로 이것만 쓴다 이러는 것들은 없다는 거죠.
예. 사실 이제 악보 같은 경우는 딱 돼 있잖아요.
네, 그렇죠.
오선지에다가 이렇게 콩나물 그려가지고 짝짝짝 하는 거. 그렇게 이제 국제 표준이라고 할 수, 그게 국제 표준이겠죠, 설마?
그러겠죠. 거의 다 그걸 쓰니까.
예. 국제 표준이라는 게 딱 있는데, 무용보는 국제 표준이라는 게 없고, 다들 자기들 나름대로 뭐 아예 그냥 사람 춤 동작을 사진을 찍어서 붙이는 경우도 있고, 아무튼 자기들 나름대로 이렇게 쓴다고 하는데, 북한이 이걸 1987년에 자체의 무용 표기법을 개발했다라는 거.
네. 네.
그리고 그걸 이제 와서 프로그램으로, 편집 프로그램을 또 새롭게 개발했다라는 거.
네.
이게 이제 좀 뉴스인 거군요.
네. 저는 거기서 이제 뭐 북한에서도 강조하는 부분이긴 한데 이 표기법만으로 새로운 춤을 창작할 수 있다라는 그런 가능성까지 내다봤다라는 게 저는 이제 거의 약간 더 주목이 되더라고요.
이걸 저기 이제 그 3D 이 모션 프로그램하고 연동을 시키면 악보, 아니, 악보가 아니죠. 무용보죠. 무용보를 입력하면 그걸 이제 <clears throat> 3D로 사람이 이렇게 그 무용보에 맞춰서 춤추는 것들을 쫙쫙쫙 보여주는 애니메이션 제작도 가능하겠군요.
네. 그렇네요. 기술이 발전하면 더 그런 것까지 더 가능할 수 있겠네요.
예, 그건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진 않은데, 한번 해보라고 해야겠군요.
음,
<laughs> 누군?
<laughs> 누가 얘기하죠?
아, 그 생물정보연구소에 의뢰하면 되겠네요. <laughs>
약간 그런 게, 그런 생각도 갑자기 드네요. 생물공학분원이라고 하면은, 어쨌든 신체가 움직이는 거 아닙니까? 무용이라는 게. 그러니까, 예를 들면 A 동작을 해서 B 동작을 했는데 이게 무리스러운 건 아닌지, 이런 것들을.
아, 너무, 너무 어거지는 것 같은데.
<laughs> 너무 어거진가요? 너무 갖다 붙인 건가요?
<laughs> 네.
아, 네. 아무튼 그런 생각이 갑자기 막 벌떡 들었는데, 애니메이션 말씀하시니까 이건 이제 실제랑 비슷하게 돌아가는 거니까 또 확인이 될 것 같아서, 아무튼 무용보라는 것을 있다는 걸 좀 알게 됐고, 이번 기사를 취재를 하면서 알게 됐고, 이런 걸 가지고 새로운 춤이 창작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구나, 이런 가능성까지 좀 봤다는 것에 있어서 의미를 두고 싶습니다. 예.
네.
예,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NK투데이가 협동조합인 것 알고 계시죠?
네, 언론협동조합 NK투데이죠. 네. 근데 왜 협동조합이에요?
협동조합은 지분과 상관없이 조합원 모두가 동일한 권리를 갖는 민주적인 조직 형태거든요.
그래서 요즘 뜻있는 언론사들이 협동조합으로 바꾼 추세입니다.
네, 진짜 멋있어요, 약간. 그러면은 조합원이 되면 어떤 혜택이 있을까요?
일단 언론협동조합 NK투데이의 한 가족이 되는 특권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laughs> 특권이요?
네. <laughs> 예.
<laughs> 네.
그리고 각종 행사나 강연, 도서 판매 등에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조합원에 가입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저희 홈페이지에 조합원 가입 안내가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전화나 이메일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물론 조합원에 가입하시려면 출자금과 월 조합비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아, 그렇군요. 어쨌든 북한 소식을 정확히 보도해서 통일을 앞당기는 언론협동조합 NK투데이의 조합원이 꼭 되어주세요.
그리고 조합원 가입이 부담되시면 유료 구독자로 가입하셔도 좋습니다. 혜택은 똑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nktoday.kr로 들어오셔서 확인하십시오.